해당 캐릭터를 세 명 이상 선택해. 하지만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아, 니키 한 명이야.
오케이, 잭이 빠졌다.
니키거든?
세 명. 갑자기 레익이 죽어있고? 뭐지 이 상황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당황스럽더라.
놀랐지? 열려라.
사장님 하네요. 또 가.
놀랐지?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 곧 내가 다 죽일 거지만. 열었다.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아 미친.
마음껏 널 뛰어볼까? 아하, 찾았다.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아니네. 이제 된 거구나.
도끼 재키가 한 명 있습니다 일단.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자, 뭐가 들었나?
야고
재밌을 거야. 좋아, 열심히 찌질러 가볼까? 또, 또. 아무도 안 계세요? 그럴 리가 없는데.
어디가 왔다 갔나?
쓸만한 물건인걸. 얼른 써보고 싶은데? 알았다. 진심으로 해도 돼?
무기는 나왔습니다잉.
정신 없을지도 몰라.
네.
좋은데 더, 더 만들자. 열려라.
귀엽네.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생나 벌써 캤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창고로 갈게요.
아하, 찾았다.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술래를 위한 건가?
전에 생나 못 캐왔어.
배터리가 없어.
얼른 써보고 싶은데?
뭐가 없다고?
배터리.
에, 이제 모두
빠떼루.
진짜 없네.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라이터를 찾아야 한다.
열려라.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라이터? 나 하나 있어.
아, 내가 쓸 건 아니고 음식 만들 때 쓰려고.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라는 거 말이야.
어, 배터리.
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 않아?
라이터 하나 더 있어.
그 정도면 충분할 듯?
이거 덕목 덕목이 시점에서 보고 싶은데 버니스 계속 보니까 좀 맛이 없다.
아하, 찾았다.
아, 방송 틀어줄까?
음. 이게 얘가 이동기가 없다 보니까 확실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느린느리.
백사보지.
아, 옛날 생각이 나.
아, 그래 꺼 그럼.
이게 녹화 프로그램을 두 개 켜서 그런가?
두 개나 캠?
아니다, 아니다.
진짜 유튜버다.
괜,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뭐가 들었나?
네? 딱 말해. 괜찮아 안 괜찮아?
바이바이.
<laughs>
기.
아하, 찾았다.
나중에 유튜브 에디션으로 한 번 더 보길.
아, 그럼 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고주가 얍에 뜨는데 잡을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네.
템 필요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셀라.
뭐 필요하냐고?
템.
아니, 괜찮아.
아하. 찾았다. 재밌을 거야.
갑시다. 제가 주웠어요. 아, 뭐, 먹었네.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결국 폐가일 뿐이네.
나도 키퍼 줘, 레이더 줘. 이가
뭐?
병원?
연못.
술래를 위한 건가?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개 놀랐네.
와, 재키 개사기다.
이 안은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규칙이라도
어. 만들지 마.
지금 저 못 가요?
있는 거야?
최대한 가고 있긴 합니다.
싸울 걸 그랬나? 아니야, 됐어. 내가 이겼어.
이거 썰만한데? 번화가에서 한바탕 할까요?
아하.
번화가에 사람 있다. 여기 텔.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병원에서 살렸네. 텔 타고 왔다. 저 내려가는 중.
아, 근데 얘 이미 무기 만들어가지고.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
원래 무기 없었어?
원래 파란 무기였어. 이제 노란 무기 됐어.
그런 무기 됐단 말이야.
어, 사람, 사람.
으.
어, 어, 어.
아, 씨. 누가 끊었어! <laughs>
<laughs>
그럼 번화가에 누구 올 것 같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시식하고 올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얘네 잡혔네, 로지? 아닌가?
음, 맞, 맞는데.
다들 어디로
맞는 것 같은데?
쫓아가네.
가버렸을까?
여기 밑에 사람 있어요.
좀 약하긴 하더라.
키.
아하, 자네 거기 있었구나.
야, 할만한데? 여기, 여기.
결단이 필요한 순간.
만들고 있다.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이렇게 들어갔다가.
또? 건물 안에 있어?
어.
그래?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자.
여기 있다.
조이슈 만들었네. 플로우.
또,
헬인가?
방해 아래.
아플 거야. 여기도 사람이 많.
버니스 궁 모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빡.
어디 돌아다녀 보시지.
어, 얘, 얘 방금 말해서 템이 없다. 이키만 잡으면 돼.
집중해야지. 아니야.
아, 씨.
보자.
레일한테 맡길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차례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
뭐 아무것도 없을라나?
무기밖에 없어 얘.
그럴 듯.
아하. 찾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니키 아쉽네.
아, 아, 영.
무기 스킬이 내가 나중에 늦게 열려가지고 스택 못 쌓아서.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깨비스. 뜨오로 치킨 만들죠? 치킨 넘어.
또 뜨고 있어?
응.
네.
나도 뜨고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배터리.
아니, 다 먹었어, 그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냥 이 상태로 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어?
커피 운석 있어.
아하.
또.
끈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됐는데.
존나 빨리 사라지네, 진짜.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분석.
보자마자 사라졌어.
다 어디로 갔대?
잡으러 가지.
누군지 알고.
누구든 싸워.
강해.
맞나?
봐봐, 들깨를 한 방에 잡는 형이라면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하.
이제
양궁장 간다?
저기 위쪽에 있다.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니, 아니. 그 체육관 쪽에 있었어. 응.
뭐야?
이야.
미친네.
놀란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작.
그래, 캐시야 그거다.
해주세요.
아, 돌았네. 저 일단 뺍니다.
시작할까? 그럴까요? 눈 감고
막 때렸어도 됐었는데.
예라이. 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개사기 캐.
알아보라고. 광역기에
어, 니키.
한 번 빼고.
빼고.
적당히 견제.
와, 사거리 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업혀갑니다. 저 탱킹만 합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제가 더 잘할 듯. <laughs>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재생팔 때.
찔러 운석 있지 않을까, 니키한테?
글슈도 있고 그런데.
없네.
슈 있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압수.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불법부.
숨바꼭질하기는 좋아 보이는 거니?
뭐야?
이왕이면 아주
위쪽.
오.
날카로운
내
음.
아하.
끝.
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운석은 누구야?
그래?
일이지.
운석은 누구였어?
어? 그러게.
모르, 모르지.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벌써 템으로 만들었나?
아니면 니키가 어디 산,
저, 절에 제가 주워올까요?
이건가? 글씨였나? 글씨인가?
글씨 운석 아니야.
글슈는 생난데?
아,
제가 절 가서 주워올까요?
어, 아니, 아니 됐어.
찾았다.
아, 근데 거리가 괜찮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잘만 해서.
잠깐만, 나 아직 신발 이거잖아?
이거 껴 그럼 일단.
음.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어, 그게 더 낫긴 할 듯.
위클?
기속파.
사냥을 시작하지.
일단 끌어볼까?
뭐야? 위클 왜 맵에 안 뜨냐?
일단 끌었거든?
어, 이거 버, 버그야.
잡을까?
사냥을 시작하지. 사냥을 시작하지.
더럽게 센 거 봐.
어? 이거 레익 변검 엄청나, 엄청나게 좋을 것 같은데?
재미없어.
와,
사람들은 다
오, 생나!
존나 좋겠다고?
어디 간 거야?
생나 먹을래?
써봐?
생나 변, 변검 이렇게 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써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삼매진화 만들고. 이거 안 다쳤어? 일단 먼저
누군가가 연쇄
혼자
확인하지.
처치 중입니다.
보통이야. 다쳤네.
다쳤어? 다쳤네.
아하. 찾았다!
도망쳐.
깃,
열려라.
얘 이거 낄래?
형 병검 만들어야 돼?
아니,
뭐 꼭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니지.
올가미 없나 올가미?
템 말이니?
올감이 여기도 뜨나?
어 여기 떠.
아, 뭐가 들었나? 아하!
여기 있네.
너네 거기 있었구나.
와 윌리엄 센데? 유키랑?
윌리엄 개쎄.
올가미 필요해요.
지금 싸우는 게, 지금 싸우는 게 낫지 않을까?
나 올가미로 템레트 만들고 싸우고 싶은데.
어, 이거 변검 만들고 템레트까지 하면 흡혈 좋지 않을까? 쟤네 치감 있어? 한번 봐봐.
열었다!
하초선.
슬링온.
있네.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
아쉽.
도망쳐.
밑에 키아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다 모였네. 아, 근데 올감이 없나?
어, 뭐가 들었나?
있을걸?
여기서 뭐해? 얘네 아까부터 있던 애들 아닌가? 아, 아니구나. 걔네 죽였구나.
렉 숙작이 엄청 높긴 하네.
올가미.
물고기는 찢으면 무슨 소리가 날까?
Yes, yes, yes.
레이도 템루트 깨지?
하긴 아무리
루트 만들어줘?
그? 공속 달리는데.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그렇게 안 딸려.
예, 템루트 만들어?
그래.
마음껏 널 뛰어볼까?
아니 어차피 그냥 숙작용으로도 만드는 게 좋아.
또 그래. 나무까지 하나 더.
이거 레이기 만들지? 숙작. 올감이 안 좋노.
<laughs>
아하, 찾았다! 야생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그런데
누가 총 한 자루 가지고 있지 않을까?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아, 여기 시체가 많네.
그래서 쟤네들이 못 벗어나고 있어. 아이기아스, 아이기스?
거울 좋은 건물이네.
밟게 될 거다.
넓고 깨끗하고 쓸모없어 보여.
쓸 일 없지?
혹시 모르니.
끝이
저격아역 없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변검 어때? 이제 못 만들겠다.
아씨.
찾았네?
밟게 될 거다.
위클 있을 때가 그나마 낫지 않을까?
내가 근데 먼저 맞고 시작했어가지고 내려가야 되긴 하네. 묘지 갈까요? 텔 타고?
내가 뚫어드릴게.
예? 아직 시...
뚫어 뚫어.
밟게 될 거다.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
끝이.
곧 내가 다 죽일 거지만.
깜짝이야.
어 괜찮은데? 윌리엄 먼저 잡으면?
많이 아플지 몰라.
아, 투척.
피파 피파 피파.
컷, 컷.
한 명씩
나이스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버 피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얘네 템 개 좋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파초선도 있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뛰어야겠다.
삼 달러?
아니라고.
뭐야?
이거 뚫래?
뭐요?
이거 스증 스증.
좋죠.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얘도, 얘, 얘도 퀴버 있네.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저거 프로미넌스 저게 진짜 좋은데.
쿨감 있어가 쿨감 삼십 퍼센트여가지고.
음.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저, 저 스승 같은 건 필요 없어요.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쿨감도 딱히.
재미없는 걸.
이네.
안 그러면 흡혈 떨어짐.
아하.
왔었나 보다.
찾았다.
밝게 될 거다. 추적한다.
찾았다.
아니, 이걸 빼버린다고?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자,
도망갈 수 없어.
끝이다.
저도 궁 켰어요.
어, 궁 아니야? 그러니까.
찾았다.
재키, 재키.
시간이다. 이거야.
나 궁 없기는 해, 아직.
도망가면 안 돼.
뭐야, 나 궁 안 켰었네?
괜찮아.
근데 이게
그,
잠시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역으로 설정됩니다.
뱀.
난 치울 수 있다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질 수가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벌써 끝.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렉이 캐리했구마이.
난.
이십팔 렙.
잘하노.
아, 충퉁을 빨리 만들긴 해야 되는데.
뭐?
그 충퉁 그 밑에 거를 빨리 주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렉 뭔 나보다 딜량이 두 배냐?
쉣.
나도 팔천 넣었는데 렉 만 오천 넣었네.
내 판이 그거지. 너 만들 넣고 나 이만들 넣고.
<laughs>
아직 안 끝났지. 마지막인가?
나도?
네, 아니, 잘했네.
아니야, 두 판, 두 판 남았어. 삼, 삼, 일? 킬 계속 했고?
렉이 나보다 많이 맞았네.
와, 이거 꽤, 꽤 높게 나오겠는데?
그 일 예상합니다.